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106에서 107쪽 탐구수학 규칙적인 무늬로 교실을 꾸며볼까요? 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종이로 규칙적인 무늬를 만드는 방법을 일단 알아볼 텐데요. 색종이를 두 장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색종이를 두 장 준비하고요. 색종이를 정사각형이 16개가 되도록 접어볼 건데요. 일단 반으로 접어서 꾹 눌러준 다음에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전체 16개의 정사각형이 되도록 색종이가 잘렸는데요. 나머지 한 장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것도 전체 4개, 4개 해서 16개의 칸으로 이루어진 정사각형이 되었죠? 자, 그럼 이제 이것을 한번 잘라 볼게요. 가위를 이용해서 이 작은 정사각형을요, 똑같은 모양으로 접어볼 건데요. 일단 반으로 삼각형을 접은 다음에요. 요거를 다시 요렇게 접어볼게요. 네, 이렇게 16개의 색종이를 모두 다 접어봤는데요. 이것을 아까 접어놓은 색종이 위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풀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 붙였고요. 이번엔 이것을 돌려서 붙여보고요. 요걸 다시 돌려서 붙였어요.
요걸 다시 돌려서 이렇게 붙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무늬가 완성되었는데요. 자, 반복되는 기본 모형 한번 찾아볼게요. 기본 모양은 일단 작은 기본 모양은 이거였고요. 그쵸? 이것을 돌리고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리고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리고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려서 요 네 개를 한 세트로 해서 밀었을 때 네, 전체 이 모양이 나오는 것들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무늬를 꾸며 보았는데요. 가장 기본이 되었던 무늬는 요 작은 기본 모양이었죠. 그래서 이 기본 모양을 바탕으로 이것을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렸을 때 이 모양, 다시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렸을 때 이 모양, 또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렸을 때 이 모양이었고요. 네 개를 하나의 큰 무늬로 해서 오른쪽으로 아래로 오른쪽 아래로 밀었을 때 이런 무늬를 꾸밀 수 있을 거예요. 이것 말고도 다양한 규칙적인 무늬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건데요. 여러분도 한번 창의적으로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아까처럼 색종이 하나를 16칸으로 접어둔 것이 있고요. 그리고 똑같이 16칸으로 접은 다음에 잘라둔 것이 있어요. 이것을 이용해서 또 다른 규칙적인 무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선생님은 이번에는 네, 요렇게 삼각형으로 접고 아이스크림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16개의 기본 모양을 다 만들어 봤는데요. 그것을 아까 준비해 놓은 색종이에 한번 배열을 해서 무늬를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 요것을 이용해서 네, 아이스크림 접기 한 거 아까처럼 90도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려서 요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요렇게 된다면 선생님 요거를 요렇게 요 한 세트를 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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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분할 수도 있고요. 혹은 선생님 요 기본 세트를 조금 다르게 한번 꾸며 볼게요. 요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90도 돌리는 거 말고 뒤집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뒤집었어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뒤집어서 요렇게, 이번엔 요걸 아래로 뒤집었어요. 요렇게 된 걸 아래로 뒤집어서 요렇게, 요걸 다시 왼쪽으로 뒤집어서 요렇게 꾸밀 수도 있을 거고요. 이번에는 이 기본 모양을 가지고 선생님이 그냥 밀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밀기. 이렇게 해서 밀기를 하면 이렇게 꾸며질 수도 있을 거고요. 혹은 아예 이 기본 모양을 거꾸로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거꾸로 놓으면 이런 모양도 나올 수 있겠죠. 선생님은 이렇게 기본 모양 아이스크림 접기를 이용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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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지 경우를 따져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기본 모양을 가지고 어떤 무늬를 꾸몄을지 궁금하네요. 여러분이 꾸민 무늬들을 가지고 여러분 방을 한번 장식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해서 4단원 평행도형의 이동을 모두 공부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5단원 들어가겠습니다. 선생님이랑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